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희는 3M B2B 파트너 쇼핑몰 쇼스트 배현성 반갑습니다.
조은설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딱 그냥 가운데 주인공처럼 자리하고 있죠.
네.
바로 3M의 스카치브라이트에서 나오는 핸드패드 제품입니다.
<laughs>
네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모델명이 7447.
네.
네, 7447을 구분할 수 있는 게 이 제품 딱 보시다시피 붉은색을 띠고 있어요. 그래서 역시 3M답게 제품별로 다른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.
그렇죠. 네.
네, 그래서 그냥 붉은색을 보시면 아, 저게 7447 제품이구나 라고 보시면 되는데, 이 제품의 거칠기 정도는 300에서 400방 정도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.
네.
그리고 이렇게 사이즈가 커 보이지만 여러분께서 그냥 마음대로 절단하셔서 사이즈에 맞게끔 그냥 잘라서 쓰실 수가 있어요.
네.
네.
어떤 곳에 사용하면 되나요?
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냥 가장 표준적인 정말 만능형이기 때문에 아주 다양하게 정말 필요하신데 거의 대부분 사용하실 수 있는데, 보통은 이제 녹을 제거하시거나 아니면 인쇄 결점 같은 거 제거하실 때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아까도 제가 보여드렸지만 이게 유연하기 때문에 뭐 곡면 뿐만 아니라 다양한 표면, 그쵸? 뭐 평면부터 곡면까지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
네.
네.
그리고 또 이 연마 작업도 가능하겠어요?
그쵸, 그쵸. 네. 이 거칠기가 300에서 400방 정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표면을 부드럽게 만드는 그런 연마 작용에도, 뭐 연마 작업에도 쓰실 수 있겠습니다.
네. 제가 잠시 표면을 만져보면서 터치를 해보면서 좀 든 느낌인데요.
네.
이렇게 좀 거칠기 때문에 손에 닿게 되면 손도 좀 까칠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
네.
근데 순간적으로 만질 때 자체는 이 표면이 거친 면이 있지만 손에는 그 거침이 전달되는 느낌이 아니에요.
네.
그러니까 지속되는 느낌이 아니에요.
하지만 이거 막 피부에 너무 세게 문지르시면 큰일 납니다.
아, 그렇죠. <laughs>
네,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제품 가지고 이제 작업을 하실 때는 그래도 안안전하게 뭐 장갑 같은 거 끼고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그렇죠.
네, 오늘도 이 영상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